아낌없이 주는 나무. 옛날에 커다란 나무 보미가 있었어요. 보미에게는 아주 소중한 친구인 소년 한이가 있었지요. 한이는 매일 보미를 찾아와 잎사귀를 모아 왕관을 만들고 숲속의 왕노릇을 하며 놀았답니다. 한이는 보미의 튼튼한 줄기를 타고 올라가 나뭇가지에 매달려 그네를 타기도 했어요. 보미는 한이가 즐거워할 때마다 잎사귀를 살랑거리며 기뻐했지요. 둘은 세상에서 가장 친한 친구였어요. 신나게 놀고 난 뒤 한이는 보미가 나누어준 달콤한 사과를 맛있게 먹었어요. 그리고 보미의 시원한 나무 그늘 아래에서 낮잠을 잤지요. 보미는 한이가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행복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한이는 소년이 되었고 더 이상 보미와 자주 놀아주지 않았어요. 오랜만에 찾아온 한이는 슬픈 얼굴로 말했어요. 돈이 필요해. 사고 싶은 게 많거든. 보미는 한이를 위해 자신의 사과를 모두 가져가 팔라고 말했어요. 한이는 보미의 사과를 하나도 남김없이 따서 바구니에 담았어요. 그리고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멀리 마을로 떠나버렸지요. 보미는 조금 외로워졌지만 한이를 도와줄 수 있어서 행복했답니다. 어른이 된 한이가 다시 돌아왔을 때 그는 가족과 살 집이 필요하다고 말했어요. 보미는 망설임 없이 대답했어요. 내 가지들을 베어다가 집을 지으렴. 한이는 날카로운 톱을 가져와 보미의 가지들을 모두 베어갔어요. 한이는 베어낸 나뭇가지들을 어깨에 잔뜩 짊어지고 멀리 떠나갔어요. 이제 보미는 잎사귀도 가지도 없는 밋밋한 줄기만 남게 되었지요. 하지만 보미는 한이가 따뜻한 집에서 살 생각을 하니 마음이 뿌듯했어요. 아주 오랜 시간이 흐른 뒤 중년이 된 한이가 돌아와 말했어요. 멀리 떠나고 싶어. 배 한 척이 필요해. 보미는 이제 마지막 남은 자신의 몸통을 내어주기로 했어요. 내 줄기를 베어서 배를 만들렴. 한이는 보미의 줄기를 베어 배를 만들고 먼 바다로 항해를 떠났어요. 보미는 이제 땅 위에 아주 작은 밑동만 남게 되었지요. 보미는 한참 동안 수평선을 바라보며 한이가 무사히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요. 마침내 할아버지가 된 한이가 힘없는 발걸음으로 돌아왔어요. 보미는 미안해하며 속삭였어요. 이제 줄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구나. 한이는 웃으며 대답했어요. 그저 앉아서 쉴 곳이 필요할 뿐이야. 한이는 보미의 밑동에 앉아 편안히 쉬었고 보미는 다시 행복해졌습니다.